'Cause you are my girl.
자, 점을 보러 가면은 점집에서 귀신이 붙어올 수도 있나요?
예, 예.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합니다. 왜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하냐면, 만약에 신령님 모신 제자가 연차가 애동제자냐, 10년이 됐냐, 20년 됐냐, 30년 된 거하고는 상관이 없어요. 그러니까 신령님 모신 그 횟수하고는 전혀 상관없고요. 단지 애동제자한테 점사를 보러 간데도 귀신이 안 붙을 수가 있고요. 10년 됐는데 제자한테 그 점사 보러 갔는데, 무속인 선생님 점사를 보러 갔는데 귀신이 붙을 수도 있어요. 연차가 상관이 없고요. 중요한 핵심적인 거는 뭐냐면 법당이 자정이 됐냐 안정이 됐냐 차이에 따라서 귀신이 붙을 수도 있고 안 붙을 수도 있습니다. 왜 그러냐? 제대로 신굿을 통해서 이제 신령님을 모시고 이제 허주를 벗겨내고 그 다음에 이제 귀신을 다 몰아낸 다음에 신령님을 제대로 받게 되면 법당 자체가 이제 안정이 되고 자정이 됐기 때문에 그런 법당에 들어섰을 때는 손님도 아세요. 어떻게 하냐면 그냥 편안하고 일단 그 다음에 언짢지가 않아요. 짜증이 안 나요. 요런데 법당에 갔을 때는, 점사를 봤었을 때는 귀신이 붙지가 않습니다. 근데 신굿을 이제 뭐 내가 잘했다 생각했다 하더라도 뭔가 묻어있거나 다른 뭐 악기나 뭐 잡신이 많이 들어있는 상태라면은 손님이 들어왔었을 때 불안하고요, 초조하고 짜증이 납니다. 그러니까 뭐랄까, 뭔가 아, 기분이 이렇게 이상하지? 음산하지? 이런 기운을 손님이 느낄 정도예요. 이런 법당에 가서 이제 점사를 보시게 되면 붙을 수가 있죠. 왜 붙을 수가 있냐면 그런 공간은 신령님이 힘이 그대로 그냥 센 상태가 아니라 그냥 약간 약해진 상태로 귀신이 들락거리는 상태이기 때문에 귀신이 쳐다보고 있다가 붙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흔히 또 이런 얘기를 하죠. 점사를 많이 봐서 법당에 많이 가면 귀신이 붙을 수 있냐라고 물어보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근데 점사를 한 번 보냐 10번 보냐는 중요하진 않고요. 그 법당의 그 자정이 잘 됐냐 안정이 됐냐에 따라서 귀신이 붙고 안 붙고가 결정이 나는 거죠. 그래서 중요한 거는 최소한 나하고 맞는 점집을 찾으려면 여러 군데를 점사를 보셔야지만이 나하고 맞는 점집을 찾을 수가 있는 거고요. 아무 점집이나 갔다 해서 다 귀신이 붙는 게 아니고 신령님 전환이 안정이 돼 있으면 귀신이 붙지가 않기 때문에 미리 겁먹고 점사 안 볼 필요는 없는 거죠. 벼락대감이었습니다. 벼락대감의 구독하기는 필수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.